옥합을 깨뜨려 옥, 옥합 향유. 그런 찬양 틀리네. 옥합을 깨뜨려 옥합 향유하고 옥합 깨뜨려 옥합 향유. 예. 참 그 여인을 생각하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생각하면 항상 힘이 생기죠. 지금 참 어려운 시대 아닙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죠? 세상 뭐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힘들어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이제 힘들어하는 세상에 좀 힘을 줘야 되고 기쁨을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가지고 세계 기독교를 대표해서 <laughs> 세계 기독교를 대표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내가 세계 대표가 됐네요. <laughs> 에, 오늘부터 음, 해오름 선교방 해오름 교회는 모든 어, 포커스를 성탄에 집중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말씀, 칼럼, 찬양 이런 모든 것들이 성탄으로 집중이 돼서 올해 성탄은 나만의 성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만의 성탄. 그래서 내 생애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어, 내년에 어떻게 될 줄 알아? <laughs> 그러니까 어? 사람 일을 모르니까 올해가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번 나만의 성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해오름선교방송 이십삼 일에 행사가 있는데 꼭 그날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날은 또 사람들이 많이 오면 내가 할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평일날도 오셔서 함께 찬양도 하고 하나님께 성탄의 기쁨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누구든지 단 한 명만, 한 명이라도 온다 하면 오픈해가지고 함께 성탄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리 예수 그리스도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에 보면 성탄절 때 많이 목사님들이 본문을 잡던 그런 내용입니다. 공관복음 다 기록되어 있는데요. 음, 근데 오늘 좀 나는 다른 각도에서 이 부분을 조금 살짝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아, 누가가 바라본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실제 상황, 예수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가 좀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실제 상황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니다. 어, 말구유에 누워 계신 상황, 그죠? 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말구유 그러면 어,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나겠습니까? 그죠?
저도 우리 차에다 가끔가다 김치 한번 싣고 다니면은 하고 냄새 한번 배면은 맨날 며칠을 가요. 냄새가 잘 안 빠지더라고. 냄새가 막 그래요. 문을 열어놓고 해도 잘 안 빠져요. 그런데 그 말이 살고 있는 그 말 구유에 누울 때는 그 냄새가 얼마나 그 냄새가 나겠어요. 그 말 구유통 그 아무리 닦아도 그 냄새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거기에 내셨다고 하는 것인데, 음, 어, 이 부분을 왜 예수님께서 음, 이 땅에 오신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고 합시다. 아, 예수님은 음, 이 땅에 하나님의 명을 받고 이 땅에 구원, 나를 구원하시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야. 내가 인정합니다. 우리 다 인정하죠. 어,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것도 아멘. 우리가 인정해요. 다 알지요. 그죠? 근데 왜 하필이면 다, 다 좋은데, 그죠? 다 인정해요. 근데 왜 하필이면 거기 오셨냐 이 말이에요. 말구에 왜 오셨을까? 그죠? 어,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천지 만물 창조하실 때 그때 그 자리에 계셨던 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수 우리 저 뭐 물건 우리 세상에서 만들어진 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어, 그런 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대큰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고 알 수 있는데, 그러면 왜 그렇게 말 구에 오셨을까? 무엇 때문에? 왜 오셨을까요? 어, 어떤 사람은 아이고 그 여관이 없어서 어쩔 수 없지 거기 갔죠. 그렇게 이해하고 대든다 그러면 참 그 사람들한테 딱히 뭐라고 설명할 수 없겠습니다만은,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차원의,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럼 그분이 왜 음, 그분이 그렇게 오셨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나는 이렇게 한번 이 부분을 얘기하고 싶어요. 뭐냐면, 한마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들이 어떤 존재들인가, 이걸 좀 더 알고 싶어서. 그죠? 하나님 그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자리에 계셨던 분이잖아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그 자리에, 그 자리에 계셨던데, 그러면 그 분들이 창조하신 인간이 어떤 존재들인가? 어떻게 살고 있나? 그죠?
그래서 친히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사람들의 그 희노애락을 느끼기 위해서, 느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러기 위해서 어, 인간, 쉽게 말하면 인간의 냄새를 좀 맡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인간과 어, 좀 더 친근해지기 위해서, 친근해지기 위해서 예수님은 말구에 오셨다. 이걸 가리켜서 오늘 동병상련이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동병상련. 무슨 말이냐면 같은 병을 가, 가진 사람들끼리는 잘 이렇게 뭐가 통하거든요. 그죠? 이게 마음이 통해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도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같은 인간이 되셔가지고 한번 인간의 모습을 한번 보자. 같이 인간이 돼서. 그죠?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간인데 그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가지고 인간 대 인간으로, 인간 대 인간으로 한번 이렇게 느껴보자, 알아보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구에 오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자들이 이제 나오는데 부자들은 다음 기회에 오늘 여기서는 조금 빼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높은 자리를 내려오시고 시골떼기 아이처럼, 그죠? 하루 벌어 하루 먹는 그런 사람 품꾼으로 예수님이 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그 아기 예수, 동병상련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아마 예수님이 여기 계신다고 난 이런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께 뭐라고 하냐면, 그 하나님도 나처럼 사람이 되셨나요? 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나처럼 사람이 되셨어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의 발자를 붙잡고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 인간이 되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나처럼 인간이 되셨고 어떻게 하나님이 말구유통에서 태어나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어본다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 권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예수님이. 예? 아마 이러면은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알고 싶어서 사람이 되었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것 같아요. 내가 너를 더 동병상련의 그런 심정으로, 사자성어잖아요. 그런 심정으로 내가 너를 잘 알고 싶어서, 그죠? 너를 더 사랑하기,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인간이 되었단다 라고 어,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인생이 겪는 고난이 얼마나 심한 건지, 참 인생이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면 고통이 심한 것인지, 그죠? 얼마나 인생 사는 것이 괴로운 것인지, 힘들잖아요, 인생 사는 것이.
힘들죠.
어, 그래서 그걸 알고 싶어서 내가 왔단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기도 해요. 또 사탄의 시험이 얼마나 무서운지, 인간들에게 사탄의 시험, 사탄의 유혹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강한 건지 내가 그것도 알고 싶어서 이 땅에 왔단다. 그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아픔이 얼마나 큰지 그걸 알고 싶어서 내가 너처럼 사람이 되어서 왔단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 것 같아요. 어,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죠? 허무와 불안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그럴 때 인간의 마음이 어떤 건지, 네 마음은 어떤 건지, 네 생활은 어떤 것인지, 그죠? 이런 것들을 알고 싶어서 내가 너에게 왔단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 하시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세상에 오신 주님을, 그죠? 어, 내 모습, 우리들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내 모습이잖아요. 예수님, 하나님이. 그죠? 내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를 붙잡고, 그죠? 내가 받는 고통을 알기 위해, 체험하기 위해서, 나와 더 친근해지기 위해서, 친구가 되어주기 위해서 말 구해오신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면, 또 그렇게 오셨다고 하는 것은 그 이면에 뭐가 있을까요? 그런 것을 전부 다 해결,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그런 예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고 내가 너처럼 겪고 알고 위해서 이렇게 왔다. 그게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 아니시잖아요.
그죠? 그래요. 나, 너 알아. 그렇게 너 고통, 사탄의 유혹, 너 불안하지, 뭐 이런 것, 어, 다 뭐 허무하지, 이런 것 알아. 그래, 그렇게 끝, 끝 해버리면, 그러면 하나님 아니시잖아요. 아니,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까지 전부 다 해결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고, 어, 예수님의 발자, 발자를 붙잡고 살아가면 반드시 성공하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성공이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것이잖아요. 예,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적어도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뭐 천국에서 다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다른 각도에서 찾아봤습니다. 동변 상년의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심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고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이달에 예수님의 탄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곧 나를 위한 탄생이었고 우리 가정을 위한 탄생이었고 이 나라 이 민족 온 세상 인류를 위해서 탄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질 때 어, 세상의 실체를 알 수가 있고 어두웠던 세상, 흑암의 그늘에 누웠던 세상은 나아갈 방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게 하신 하나님, 우리는 그분 앞에 영원토록 경배와 찬양 올립니다. 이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맞이하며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년 있는 성탄에 대해서 매년 똑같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심정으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맞이하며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